열왕기하 말씀, 이스라엘이 멸망하였던 이유에 대하여서 밝히고 있는 책입니다. 이스라엘이 왜 멸망을 당하였는가? 그것은 하나님을 거역하였기 때문입니다. 전반부는 열왕기상인데 이스라엘 역사상 최악의 왕이었던 아합이 최후를 맞이하는 장면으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열왕기하 그의 아들 이제 아하시야가 초라한 최후를 맞는 장면으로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아합 왕과 그의 아들 아하시야 왕이 서로 다 하나님을 거역하였기 때문에 비극적이기도 하고 초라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 모습을 통하여 또 하나님을 또 경험하는 귀한 이 새벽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은 열왕기상 22장 29절에서 40절에 보면 정복을 하려고 했습니다. 길르앗 라못이라고 하는 장소를 정벌하려고 했지만 실패하고 맙니다. 그리고 아합 왕마저도 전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국력이 약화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스라엘의 지배하에 있었던 모압조차도 더 이상 조공을 바치지 않겠다, 이렇게 이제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에 이야기 진행 중에서 오늘 상당히 중요한 배경이 나와 있습니다. 아버지 아합의 최후와 국가의 위기 상황을 보았지만 그도 여전히 왕의 역할을 제대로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가 있던 다락은 더위를 피하기 위하여서 바람이 잘 통하도록 만든 장소였습니다. 결국은 그가 놀다가 떨어져서 다쳤습니다. 장차 왕 위에서 추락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한 암시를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그는 지금 병들어서 있는데 사자를 보내서 누구를 찾고 있습니까? 블레셋의 신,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바알세붑은 파리들의 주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바알세불, 높은 주라고 하는 그 이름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조롱해서 불렀던 이름이거든요. 그런데도 그 바알세붑에게 가서 묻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중도에 만나서 엘리야를 만났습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를 만나서 왜 어딜 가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우리 왕이 지금 죽게 생겨서 이 병이 나을 병이냐 물으려고 가고 있는데 그렇다라고 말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 것이다. 반드시 죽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나아보고자 해서 물어보려고 했던 거죠. 나으려고 하는 의지가 있었기 때문에 물어보려고 했던 거죠. 묻는 이유는 내가 이렇게 그냥 죽겠냐라고 묻고 싶었던 게 아니라 이렇게 힘들지만 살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 이걸 묻고 싶었던 겁니다. 병원을 왜 찾습니까? 나으려고 찾는 거죠. 이러다가 죽겠나, 내가 병원에서 죽어야 되나 집에서 죽어야 되나, 이거 물으려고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다 소망이 있어서 묻는 겁니다. 그러니까 질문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에게 소망이 있기 때문에 질문하는 거죠. 그는 무슨 답변을 가지고 있을까, 이렇게 묻는 겁니다. 아무튼 거짓 신을 섬겼던 아하시야 왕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예언이 나와 있습니다. 물론 이 예언의 말씀이 나갔던 이유는 아버지가 동일하게 하나님의 역사를 보았지만 이것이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엘리야라고 하는 선지자는 당대에 상당히 유명했던 선지자잖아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셨던 그런 일을 했던 사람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는 일을 다 봤는데도 안 믿어요. 꿈쩍도 안 해요. 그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못 봐서 그런 게 아니에요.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에요. 알고 보고 하면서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이 여전히 하나님께는 마음이 안 열리는 게 문제죠. 그러니까 아하시야 왕도 역시 마찬가지로 엘리야 선지자를 모르고 있었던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엘리야에게 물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자기가 의지적으로 다른 신에게 찾아간 거죠. 자기가 갈 수 없으니까 사자들을 보냈어요. 자기가 갈 수 있었으면 아마 자신이 직접 갔을 겁니다. 근데 그렇게 갈 수 없는 상황이니까 사자를 통해서 묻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중간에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만나게 하셨고, 그래서 돌아가서 이야기를 하게 했는데 그는 여전히 그 뒤로도 보면 변화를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선지자를 조롱합니다. 에그론에 가지 못하고 아하시야에게 돌아가 엘리야의 예언을 전하는 사자들은 아하시야가 그에게 묻자 사자들은 털이 많은 사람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그들은 엘리야를 봤는데 복장에 대한 설명이 아니라 엘리야를 바알세아르의 사람이라고 무시하며 마치 바알세불을 바알세붑이라고 비하하듯이 사자들 역시 엘리야의 초라한 행색을 보고 엘리야의 하나님을 털의 주라고 조롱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겉모습만 보고 그냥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왕도 그렇지만 그 왕이 보냈던 사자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겉모습만 보고 간 거죠. 추운 지역에서야 가죽 옷이나 털이 비싸지만 이 지역에서는 얇고 가벼운 옷은 좋은 의복입니다. 게다가 아하시야가 더위를 피하기 위하여 다락에 있다가 떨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미루어 보면 날씨는 상당히 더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제대로 재단하여 만든 것도 아니고 짐승의 털가죽을 대충 두르고 가죽띠로 여민 옷을 입고 있었다. 그러니까 얼마나 엘리야의 모습이 초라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엘리야가 섬기는 하나님을 자기 선지자에게 털옷이나 주는 신이다, 이렇게 무시했던 겁니다. 그러나 그 말을 들은 아하시야는 그가 이스라엘의 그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선지자, 아버지 아합도 두려워했던 선지자였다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아하시야나 그의 신하나 어리석게도 하나님을 섬겼던 그죠? 엘리야 선지자, 그리고 그가 섬겼던 하나님도 겉모습으로만 판단했던 것입니다. 이런 죄악은 재앙의 불씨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락방에서 그냥 편안하게 쉬려고 했던 아하시야, 거기서 추락해가지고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했지만 더운 날씨에도 털옷을 입고 있었던 엘리야는 하나님의 권세를 발휘하였습니다. 어쩌면 세상은 겉모습을 보고 판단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겉모습을 보고 조롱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어도 세상적으로 말해서 이렇게 형편이 별로 좋지 않다라고 본다면 그렇게 보는 거죠. 근데 겉모습으로 보는 것이 전부가 아닌데 사람들은 겉모습으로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것이 참으로 안타까운 어떤 현실입니다. 너 예수 믿어서 뭐가 좋아졌는데?
자꾸 그렇게 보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모습은 다 겉모습으로 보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하나님도 겉모습으로 하나님을 판단해서는 안 되거든요.
아멘.
믿는 사람의 모습이 어떠냐로 하나님을 평가하려고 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도 사실은 그렇습니다. 믿었으면 좀 달라졌어야 되는데 왜 그러냐 이렇게 보기가 쉬운데 그 겉모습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거든요.
아멘.
그러니까 근데 우리의 모습 속에서도 여전히 그러기가 쉽습니다. 그러니까 가정 형편이나 뭐 교회나 똑같죠. 예를 들어서 목회를 하는데 매번 어쩌면 그냥 계속 미자립 교회다라고 하면 도대체 목회를 어떻게 하는 거냐 이렇게 보기가 쉽잖아요. 목회하면 뭐 목사님만 그렇게 보나요? 가정도 역시 마찬가지잖아요. 어떻게 사냐 그걸로 보잖아요. 사람을. 어떻게 사느냐로 사람을 평가합니다.
주여.
그가 어디에 사느냐로 사람을 평가하고 그가 어떤 직업을 가졌느냐로 사람을 평가합니다. 겉모습으로 평가하는 거잖아요. 그가 어떻게 사는지는 관심이 없어요. 그의 마음에는 어떤 것을 품고 사는지는 관심이 없고 겉모습으로 보여진 걸로 사람을 평가하잖아요.
주여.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꾸 겉모습을 포장을 하려고 하죠. 더 좋은 스펙을 쌓으려고 하고 더 좋은 직장에 들어가려고 하고 하는 게 왜 그걸 평가를 받으니까요. 그러니까 겉모습이 화려하면 아, 좋은 사람이야, 훌륭한 사람이야 이렇게 평가하고 겉모습이 좀 초라하면 아유, 그 사람 실력 없어 뭐 이렇게 보는 거잖아요.
주여.
오죽하면 그러겠어. 이제 그렇게 평가하는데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도, 저 스스로도 사실 그렇습니다. 교회의 모습이 어떠냐로 내 자신을 평가하고 또 다른 분들도 그렇게 평가하려고 그래요. 오죽하면 그러겠냐, 그 교회에서 목회하겠냐 이렇게 평가한다면 그러면 이제 교인 수가 그 목사님의 실력이에요. 죄송하지만 그렇게 보는 거잖아요.
주여.
교인 하나도 없대. 아유, 목사님 실력 없어. 오죽하면 계속 그러겠어. 그렇게 보면 안 되는 거거든요.
주여.
그거는 알 수가 없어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도요, 교인이 없을 수도 있어요.
아버지.
그러나 반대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또 사람을 하나님 보내시기도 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그거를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걸 어떻게 우리가 판단을 해요?
만약에 그런 식으로 겉으로 겉모습으로 평가를 하고 판단을 한다 그런다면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겉모습으로 진짜 그게 우리 모습이다라고 평가한다면 우리의 형편을 더 잘 되게 하려고 애써야 되잖아요. 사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애쓰는 거잖아요. 집의 정도는 어느 정도가 되고 차는 어느 정도가 돼야 되고 옷은 이런 정도는 입어야 되고 그렇게 어떤 외모에 대한 것들을 겉으로 보여지는 것에 집중하다 보면 그러면 사실은 속은 별로인데 속 내용은 별거 없는데 자꾸 겉에 보여지는 것으로 자신을 이렇게 평가받으려고 하고 스스로도 그렇게 아, 이 정도여야지 라고 생각하면 그러면 이제 그 안에 뭔가가 있느냐 없느냐 이거는 전혀 생각 없고 겉모습으로 자꾸 보여주기 식의 어떤 삶을 살게 되거든요.
주여, 주여,
물론 겉모습이 전혀 뭐 관심 없이 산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렇게 보지 않으니까 그래서 참 뭐 딱 명확하게 어떻게 이야기한다는 것이 어렵습니다. 판단한다는 것이 어려운 것입니다. 만약에 믿음이 정말 좋은 사람은 부자로 살아야 된다라고 말하면 교회 나올 사람 별로 없을 거예요.
주여,
예. 가난한 분들은 교회 못 와요. 그러면 처음부터 가난한 분들은 나라도 못 지킨다는데 어떻게 교회를 나오겠어요? 가난한 사람은 교회 다니면 안 돼. 아니, 그런 법칙이 있다라고 한다면 교회를 누가 올 수 있겠어요?
주여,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 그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이 겉모습으로 자꾸 평가를 하고 또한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도 겉모습으로 자꾸 평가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위험 요소가 있습니다.
주여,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겉모습으로 보여주실 때가 있어요. 왜? 믿으라고 하신 거거든요.
아멘.
그러니까 엘리야라고 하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자꾸 보여주셨던 것은요, 믿기 위해서 보여주신 거지 다른 이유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믿으라고 자꾸 보여주시고 경험하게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안 믿는 게 문제잖아요.
주여,
그러니까 사실은 그렇게 자꾸 보여주시는 거예요. 왜요? 안 믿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체험신앙이 좋은 것이기도 하지만 때로는요, 체험신앙 위험한 것도 줄 수 있어요. 왜요? 안 보이면 안 믿거든요. 경험을 안 하면 안 믿거든요.
아멘.
그러니까 들으면서 믿어야 되는데 실상은 보면서 믿으려고 그러잖아요. 대부분 다 보면서 믿으려고 그래요.
주여,
체험하면서 믿으려고 그래요. 근데 체험하지 않고 보지 않아도 믿음으로 들음으로 믿어야 되는데, 근데 그걸 이게 잘 안 되니까 사람인지라 자꾸 보면서 믿으려고 하고 체험하면서 믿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게 문제인지라 하나님이 할 수 없어서 하나님은 보여주시고 들려주시는 거예요.
주여, 아멘. 주여,
아니, 보여주시고 체험하게 하시는 거예요. 믿게 하려고. 다른 이유가 아니에요.
아멘.
믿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게 하려고 자꾸 보여주시고 체험하게 하시는 거지, 그 보고 체험했다고 해서 그 사람이 유능한 사람이냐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오죽하면 보여주고 체험하게 하시겠어요? 못 믿으니까.
아멘.
그러니까 보고 체험해도 안 믿으니까 자꾸 보여주시고 자꾸 체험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못 보고 체험하지 않아도 믿는 사람이 있거든요.
주여.
그 믿음이 정말 좋은 믿음이에요.
아멘.
들으면서 믿음이 나는 거지 보면서 이렇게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아멘.
엘리야가 아합에게, 아하시야에게 보여줬던 거 다 보여줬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보여주기도 했어요. 근데 보면 뭐합니까? 예. 봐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왜? 인정을 안 하니까요.
네.
그러니까 봐도 자기가 강하니까 아무리 하나님이 강대하신 분이라고 하여도 자기가 더 큰 거예요.
주여.
그러니까 자기 자아를 못 죽이니까 하나님이 아무리 크신 분이어도 아무리 위대한 분이어도 그걸 보게 하셔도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왜? 자기가 제일 강한 자거든요.
주여.
그러니까 자아가 강한 사람은요, 체험을 해도요 안 믿어요.
아멘.
그러니까 자기 자아를 죽여야 되거든요. 자기 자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믿지를 못하는 거죠.
아멘.
그러니까 믿는다는 것은 좀 참으로 그래서 은혜예요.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래서 은혜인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을 향하여서는 정말 마음 아파야 되는데, 아유, 그 사람 아직도 멀었어. 너무 강해. 사실 그게 안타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의지가 너무 강한 사람은 주님 믿기가 어려워요. 예. 그래서 그걸 무너뜨리시려고 하나님 자꾸 경험을 하게 하시는 건데, 예. 주님이 역사하셔서 진실로
주여.
모든 사람들이 주님을 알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아하시야는 참 안타까운 모습으로 처음부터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어쨌든 우리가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을 어떻게 보여주는가, 하나님이 어떤 분임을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고 있는가 상당히 중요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이렇게 믿음의 길로 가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 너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은 계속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게 신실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그 하나님 때문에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진정으로 정말 주님이 은혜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에 대하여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또한 믿음의 사람으로 굳건히, 사람들이 뭐라고 하더라도 믿음의 사람으로 굳건히 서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